선민의식에 기초한 영적 우월감 또는 우월의식은요, 항상 영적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우월의식을 갖고 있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교만의 특징이라는 게 눈이 가려져요. 귀가 닫힙니다. 그 사람이 실제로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나고 잘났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만이라는 건 항상 그 눈을 가리게 되고 귀를 닫아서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그 교만이 그 사람을 망가뜨리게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은 영적 우월의식을 갖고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정작 너 자신을 가르치지는 않느냐라고 지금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22절부터 23절에 보면 바울은요, 유대인들이 간음하지 말라 그러는 네가 간음하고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는 네가 도둑질하고 있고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겠습니까? 왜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겠습니까? 거룩해야 될 교회가 그 거룩함을 잃어버린 거예요. 성직자라고 하는 목사가 그 성스러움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성도들이 말과 행실이 다 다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겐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은 잘하는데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겐 이렇게 살라 그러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않는 오늘 본문의 그 유대인들과 같이 지금 현대 교인들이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까지도 모독을 받고 있는 겁니다. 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기 전에 나 자신을 향한 부족함과 죄는 없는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변화받기를 힘쓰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